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어린이지저스아미를 소개합니다. 어린이지저스아미는 영성이라는 토양 위에 교육을 통해 줄기를 자라게 하고 체험을 통해 굳건한 좋은 군사를 양성합니다. 하나님 사랑, 영혼 사랑, 나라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 사랑, 구원 집회를 통해 구원의 확신을 갖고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고자 하나님 앞에 순결 서약식을 합니다. 성경적 성교육을 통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배우게 되고 결단을 통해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모든 것을 거절하는 것을 훈련하게 됩니다. 영혼 사랑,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스라엘, 이슬람권, 북한 선교를 배우게 됩니다. 나라 사랑, 통일한국 체험학습을 통해 국가관, 역사관, 통일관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하여 기독교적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립니다.
주 오실 길 예비하는 영광의 세대여 일어나라. Jesus Army, the mighty warrior, conquer with love and holiness, cry out holy kids Jesus Army, the mighty warrior, arise a generation and prepare ye the way of the Lord.